너무 깜깜해요. 이렇게.
사이즈 이런 거 하나도 안 보여.
다른 객실분들 위해서 강제 퇴실 조치하고 있으니까 연락.
응. 오. 좋아, 좋아.
와, 와, 나 진짜 너무 시끄럽었어. 뻔했네.
<laughs> 언제 있나? 근데 하나 아직도 생고기예요.
미안. 아니, 방금 막 숱이 올랐어. 빨리 앉아.
우와, 맛있겠다.
이거 좀 따주면 안 돼?
맛있겠다.
나 손톱이 너무 길어. 어, 어, 의자 왜 이래?
일단 열 개부터.
존나 낫지? 응.
응. 나 진짜 개웃긴다.
야, 이 정도는 해야지. 말할라. 직화구 해야 돼.
나 너무 놀랐어.
어. 좋아. 아, 뜨거! 어렵다. 됐다. 그래.
추워.
아, 개추워. 필요해? 유튜버야. 야야야, 잠깐만.
왜?
뜨거워? 아니, 아니?
왜?
너무 죽대는데? 그거 진짜? 어. 하나, 둘, 셋. 와! 개맛있겠다. 내리면 안 돼? 나 앞머리 좀 있을 건데? 애기머리처럼? 아, 그 정도는 되지. 얘들아, 내 청첩장이야.
어, 와, 어, 뭐야?
짠! 이거랑 락피스? 나 라지. 이거 라지? <laughs> 나 라지. 이거 라지. 야, 라지 너무 크더라. 내 왜냐 외차할 때 이렇게 했거든.
아, 그래?
삥 꽂고.
아, 그래?
그럼. 아이.
난 이거 문을 닫으려고 했지.
그치? 문 닫으면 똑같지?
어, 이게 더 나을 것 같아. 각이. 나 어떻게 찍어야 될지 모르겠어. 아니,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붙어서.
남자가 너무
아, 너무 추워.
겨울이랑 여름에 이제 결혼하지 마.
그니까. 야, 너 왜, 야, 너 왜 일월에 결혼해?
넌 봄에 하잖아. 내 말이. 아니 아니 이게 그
이렇게 지금 찍을 거예요. 오! 귀여워.
일단 갖다 넣어야 되지 않아, 그래도? 아침에 넣으면 안 될까?
아, 그래. 아침에 넣자. 잘 나왔네.
그리고 저기 신부네들 들어가자마자 우리 입장. 야, 야 내가 지금 머리 개싸맸어. 나 개 맘에 들어.
나도 진짜 마음에 들어.
했는데 장갑보다는 목도리 더 많이 하고 다닐 것 같아. 장갑은 약간 먼용이. 마음이 있어. 근데 이 마음이 막 진짜 막 안 달라가지고 어떡해.
핑크 옷도 예쁘다. 어? 나도 퇴근까지 입고 다녀.
아, 그러네. 기다리고 있는 거야. 잘 안 온다.
양이 많아.
아, 저렇게.